1월 11일 매일의 묵상 시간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욥기 10장 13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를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음이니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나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아멘. 욥기 10장은 욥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욥기 8장에서 욥의 친구들 중에서 빌닷의 변론이 있었고, 또 욥기 9장에서는 빌닷의 주장에 대해서 욥의 반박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욥기 10장은 욥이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내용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소에 굳건한 믿음을 가진 사람도 감당하지 못할 큰 고난을 당하게 되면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회의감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지난 날을 돌아보게 되지요. 그 지난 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해석하곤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시련과 고난과 고통을 주셨는지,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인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칭하신 욥도 자신의 고통스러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의도를 살펴보고 있는 중인 것이죠. 오늘 욥의 고백은 우리가 영적으로 방황하거나 흔들릴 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잘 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욥은 하나님의 의도를 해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욥의 발언의 수위가 너무나 세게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이죠. 16절과 17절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을 젊은 사자와 군대에 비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막에 보시면 16절과 17절에서 젊은 사자와 군대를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막강한 힘으로 공격하기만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젊은 사자처럼 군대로 공격하셔서 자신이 도저히 버틸 수 없다라고 욥이 한탄하고 있는 것이죠. 욥이 이렇게 말하는 본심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욥 자신이 무죄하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 자신이 아무런 잘못이 없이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 억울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욥의 신앙관도 그를 정죄하는 친구들과 다르진 않았습니다. 인과응보의 원리를 기본 전제로 깔고 있고, 한쪽은 죄가 있으니 고난을 당하는 것이라고 하고, 다른 한쪽은 죄가 없는데도 고난을 당하니 억울하다라고 울부짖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신앙관을 바탕으로 해서 볼 때에 욥이 끌어낼 수 있는 결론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신을 파괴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다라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이죠. 욥은 자신의 신앙관을 점검하고 살펴볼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오히려 선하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곡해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갑자기 찾아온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수많은 원인들을 찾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이유를 찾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이죠. 그 이유를 알지 못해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고통스러워하고 좌절하고 쓰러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너무나도 많은 수많은 고난과 고통을 직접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도를 바르게 알고 순종하셨죠. 예수님은 이 땅에서 대속물로 오셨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아무런 죄가 없음을 예수님은 묵묵히 순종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욥처럼 억울할 때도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런 고난이 우리에게 닥쳐오게 될 때에 우리는 확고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깊은 고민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결론이 바로 욥기 10장의 내용인 것이죠. 깊은 고민이 없는 원망과 한탄은 인생을 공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욥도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던 것이죠. 욥기 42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욥은 하나님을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나의 고통과 나의 슬픔을 잘 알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욥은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되었고 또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라고 스스로 고백하게 됩니다. 이 욥의 고백은 너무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가 되는 것이죠. 욥은 자신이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자 말자 무덤으로 옮겨졌으면 좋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의 삶 그 자체를 욥이 그 고난 속에서 거부하고 있는 것이죠. 욥이 경험했던 낙심, 슬픔, 우울, 아픔, 이 모든 고통들은 그의 뼈마디 뼈마디에 깊숙이 새겨졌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회복이 불가능한 영역으로 남게 된 것이죠. 욥이 그 고통 한가운데서 정말 한 가지 바랄 수 있었던 것은 죽음의 땅으로 내려가기 전에 잠시나마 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죽는 것도 쉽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고 욥은 완전히 낙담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힘들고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상황에 처했을 때 가족이나 친구들조차도 도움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사람에게 위로를 구했으나 돌아오는 것은 상처뿐일 때가 너무나 많지요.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에게도 기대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고난 가운데 느꼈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포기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일어나지 못할까봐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4년 새해를 시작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식들은 계속 어렵고 경제가 힘들고 계속해서 외국에 있는 전쟁들은 계속되고 또 갑작스러운 자녀 문제로, 직장 문제로, 재정적인 문제로 우리가 어려움을 계속해서 겪고 또 우리에게 갑자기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포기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찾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욥을 회복시키셨듯이 오늘 여러분들을 회복시킬 것을 간절하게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잠시의 고통을 믿음으로 견뎌낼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후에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듯이 그 여러분의 고통 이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겪는 고통과 슬픔 속에 좌절하고 낭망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다시 욥처럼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고통과 슬픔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